가까운 여기 스타시티 건물 안에 들어가면 수많은 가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난히 그 수가 많은 가게 중 하나가 카페입니다. 하얀 고래가 나오는 소설이 있죠. 모비딕입니다. 그 모비딕의 일 등 항해사 이름이 스타벅입니다. 몰랐죠? 소설의 인물의 이름은 모를지라도 그 이름을 본따서 지은 카페인 스타벅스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세계 커피 소비량 순위 육 위가 되었고 국민 일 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이 약 오백십이 잔이라고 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루에 두 잔은 커피를 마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커피 없이는 못 사는 나라가 된 것 같습니다. 커피 좋아하십니까? 맥심 좋아하십니까? <laughs> 원두 좋아하십니까? 아메리카노를 좋아하십니까? 라떼를 좋아하십니까? 어, 원래 커피 열매가 과일이라는 거 아십니까? 체리라고 합니다. 체리. 이 체리의 가육을 벗기고 나면 그 안에 이제 씨가 들어있는데 이 씨를 생두라고 합니다. 이 생두의 색깔은 원래 녹색입니다. 이 녹색 생두를 말려서 로스팅이라고 하죠. 볶으면 짙은 갈색의 원두가 나오게 됩니다. 이 원두를 갈아서 우리가 아메리카노를 내려 먹거나 아니면 우유를 타가지고 라떼를 만들어 먹는 거죠. 커피 벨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피가 재배되는 지역인데요. 북위 이십오 도에서 남위 이십오 도 사이에서만 커피가 재배된다고 해가지고 그 지역을 벨트, 묶여있다, 커피 벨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커피는 재배 지역의 기온, 고도, 일조량, 습도, 지형 등에 따라 다른 맛을 지닙니다. 이처럼 이 커피가 재배되는 미세한 지형을 가리켜서 테루아라고 하는데 이 테루아에 따라 커피 맛이 달라집니다. 커피계에서는 이를 가리켜서 테루아가 커피의 향미를 결정한다라고 합니다. 아, 이 집 카페 커피 맛이 좀 다른데? 어, 그거는 테루아가 커피의 향미를 좌우하기 때문에 그래 라고 한마디 한다면 좀 있어 보이겠죠? <laughs> 그 테루아, 재배 환경에 따라 가지고 커피의 향미가 결정이 되는데, 이야기하자면 남미 지역의 커피는 고소함과 단맛이 조화롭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의 커피는 대체로 산미가 풍부하고 다채로운 과일향이 나옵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의 커피는 다크 초콜릿 맛과 풍성한 바디감이 특징입니다. 뭐 알고 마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요 정도 상식만 알고 있어도 커피에 대해서 조금 다른 마음이 있을 겁니다. 이 중에서 특별히 좋아하는 커피가 있습니까? 고소한 맛? 과일향 맛? 아니, 커피가 다 커피지 무슨 그런 맛을 느낍니까? 할 수 있겠지만 음미를 해보면 커피 고유의 맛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이런 커피가 제일 좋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사람과 마시는 커피입니다. 그런 커피라면 어느 카페든 어느 커피든 상관이 없습니다. 살다 보면 분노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분노를 느끼게 하는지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정돈되어 있지 않은 거실을 보면서 분노를 느끼는지, 아니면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분노를 느끼는지, 이 시대의 정치와 문화 방, 문화 방식이 나를 분노하게 만드는 건지, 일이 내 맘대로 풀리지 않아서 짜증이 나서 분노를 하는 건지, 무엇이, 누가 우리를 분노하게 만드는 겁니까? 여기에 아주 분노한 얼굴들이 있습니다. 그들 앞에는 간음으로 잡혀온 여인이 있습니다. 여인은 두려움이 가득한 눈으로 여기저기를 두리번거립니다. 분노로 이글거리는 눈빛들과 마주치자 체념하듯 머리를 떨구고 오열하며 몸을 떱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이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선생이라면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함정을 파놓은 질문입니다. 못된 질문이죠. 분노는 저들이 하고서, 칼자루 역시 저들이 쥐고서 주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본디 악마란 시험하는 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땅에다 무언가를 쓰십니다. 이런 긴박한 순간에 감당 못할 여유를 부리고 계시는 겁니다. 당신은 고요한데 질문한 사람들은 당혹스럽습니다. 그 당혹감이 분노 게이지를 더 상승시켰던 모양입니다. 재차 태클이 들어왔고 주님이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라면 감당하지 못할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다면 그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다면 먼저 돌로 치라. 그리하시고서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분노로 가득했던 자들, 율법을 거론하던 자들, 돌을 손에 들고 있던 자들 모두가 주님의 이 말씀 한마디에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래도 이들은 이 순간만큼은 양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돌을 들어 치지 않고 자취를 감춘 것이겠죠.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처음 말씀으로는 여인의 생명을 살리셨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나중 말씀으로는 여인의 영혼을 살리셨던 것 아닙니까? 용서의 힘입니다. 본디 용서는 신으로부터 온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그러기에 용서에는 신의 힘이 있고 하나님의 힘이 서려 있는 겁니다.
용서하심과 용서받음, 이 두 차원의 기품을 통해서 여인은 생명과 영혼을 다시 얻었습니다. 마치 율법대로라면 용서받지 못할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로 생명과 영혼을 다시 얻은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베드로가 잘 하지도 않던 질문을 스승께 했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리이까? 딴에는 일곱 번이나 용서하면 충분하지 않겠느냐는 답을 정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베드로를 바라보시며 용서에 관한 최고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베드로야, 너에게 말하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여야 한다. 일곱 번 용서는 베드로가 정한 용서의 최대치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정한 용서의 최대치는 일곱 번씩 일흔 번, 즉 완전수 곱하기 완전수, 무한대이었습니다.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함수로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용서 함수는 유한이 아니라 무한이라는 겁니다. 원한을 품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언제나 용서하시듯 너희도 그리하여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하고선 베드로에게 이야기 하나를 더 들려주십니다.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가 그 빚진 것을 갚을 수 없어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까지 팔아서 갚아야만 했다. 자비로운 종의 주인이 그의 딱한 처지를 알고 그 빚을 탕감해 주었지. 헤아릴 수 없는 은혜에 탄복한 그 종은 뛸 듯이 기뻤어. 이제는 정말 새로 시작할 수 있으리라. 감격하며 나오던 종의 눈에 백 데나리온의 빚진 동료가 보였지. 너도 알다시피 일만 달란트는 하루 일당으로 치자면 육천만 일분 아니냐. 한 사람이 백육십사 년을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야 갚을 수 있는 돈이지. 반면 백 데나리온은 백일 분의 일당이었으니 마땅히 종은 자신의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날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동료의 멱살을 잡아 끌고는 옥에 가두어 버린 거지.
그 소식을 들은 주인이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 당연히 노하여서 그 종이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겨버렸지. 사실 갚을 수 없을 정도의 큰 액수이기 때문에 종신형을 선고한 거야. 안타까운 이야기이지 않냐. 그러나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이와 같이 하시리라는 점을 명심하렴. 주님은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사하다라는 말과 주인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주었을 때에 탕감하다라는 헬라어 원문에서의 그 단어가 아피에미 같은 단어입니다. 아피에미, 사하고 탕감해 주는 것, 그것이 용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아피엠이라는 말에는 보내다라는 어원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달리 말해 용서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자유롭게 보내주는 것입니다. 말인즉 용서해야 할 사람을 용서하지 못해 보내주지 않으면 그 사람의 발목을 내가 스스로 붙잡게 되고 결국 내 인생의 발목도 붙잡히게 되고 만다는 겁니다. 떠나보내지 못하니 내가 붙잡고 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나 역시 붙잡힐 수밖에요. 용서는 섭섭한 마음 보내주고 미운 사람 내 마음에서 풀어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받은 만큼은 못해도 할 수만큼은 해야 하는 것이 용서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고스톱 할 때 일타쌍피 좋아하지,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용서는 일타쌍피가 아니라 일타삼피입니다.
한 성직자의 어릴 적 이야기입니다. 개학이 얼마 남지 않은 어느 날 출근하시던 아버지가 아들인 자기에게 여름방학 숙제를 다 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초등학생이었던 아들은 정신없이 노느라 방학 숙제 따위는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던 거죠. 아버지는 아들에게 어쨌든 오늘 하루 죽을 힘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놔라 당부하시며 출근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날도 매미 잡으러 다니느라 아버지의 말씀을 까맣게 잊고 말았습니다. 저녁에 돌아오신 아버지는 이 사실을 알고 매우 화를 내시며 아들을 한 대 때렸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아버지를 물끄러미 바라만 보았고 그 모습에 아버지는 더욱 화가 나서 아들을 밖으로 쫓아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 다음 주말에 아버지는 아들을 불러 제일 좋은 백화점에 데리고 가 블록 장난감도 사주시고 맨 위층 레스토랑에서 스테이크도 시켜주셨습니다. 그러나 영문을 모르는 아들은 아버지의 눈치를 보느라 그날 스테이크의 맛이 어떠했는지를 몰랐다고 합니다. 이제 아버지와 같은 나이가 된 지금 이제야 그날 표현이 서툴렀던 아버지가 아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럼에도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기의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지 않았음을 뒤늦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사람은 용서를 받아야 하고 용서를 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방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용서의 기도를 우리 자신의 기도 가운데 꼭 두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면 우리 역시 용서의 자녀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 모세, 간음과 살인교사를 한 후 선지자 나단 앞에서 용서를 구한 다윗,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다 눈이 먼 그 후에 예수님께 용서를 구한 바울, 그리고 이들 모두를 용서로 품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과연 용서 없는 기독교를, 용서 없는 그리스도인을, 용서 없는 하나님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용서 없는 기독교를, 용서 없는 그리스도인을, 용서 없는 하나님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전망 좋은 하나님의 은혜 레스토랑에서 용서 스테이크를 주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커피도 한 잔 시켜야겠습니다. 용서의 식탁에 향기 좋은 커피가 빠져서야 되겠습니까? 저는 케냐 더블 에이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시키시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기도하시겠습니다.